본격 다이어트 여행방송. 오늘은 주말인데 비가 엄청 와요. 태풍이 분다 그러네요. 근데 아 이제 밀린 일을 좀 해야 돼요. 어, 오늘 미션은 뭐냐면, 아, 카라반이 이렇게 보면 물이 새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다. 물이 새갖고 이렇게 어젯밤 홍수 난 거 치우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냄비로 물 떨어지는 거 받고 있거든요. 아마 예, 해키창이라 그래요, 이걸. 예, 이걸 해키창이라 그러는데, 이제 천장에 구멍을 내고 이제 꽂아서 뭐 이렇게 하는 방식인데, 아, 여기 어디가 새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물이 뚝뚝 떨어지는 모양인데, 아, 그래서 이거 어떡하냐 이랬더니, 어, 뭐 계속 비가 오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주말에 이걸 갖고 가, 갖고 와보라 그러네. 그래서 오늘, 오늘 그냥 비 맞으면서 여기, 이게 제, 어, 제 공간인데 여기서 맨날 이렇게 비 맞을 순 없을 것 같아서, 어, 천장을 비닐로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 비닐로 덮어야 되고요. 아유, 이거 치울 거 많은데. 그리고 수도가 고장났어요. 수도가 보시면 물이 쫄쫄쫄쫄 예, 안 나오네. 얘가 안 나오네. 아, 그쵸. 이렇게 쫄쫄쫄쫄 나와요. 이건 이제 모터가 고장났는지 저번에도 문제가 생기더니, 아, 여기 독일산 모터거든요. 아, 이게 이 물 빨아들이는 독일산 모터, 모터인데 못 씁니다. 이거 이제 고장나고. 제가 모터를 사왔거든요. 어, 모터는 중국산 모터가 최고입니다. <laughs> 몇 가지 꿀팁. 오늘은 카라반의 모터 고치기. 어, 수전 모터 여러 번 고쳤기 때문에 뭐 압니다. 그리고 맨날 고장나는 그 모터가 있습니다. 그거 못 쓰거든요. 애초에 갈아버리는 게 좋습니다. 아, 이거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어닝도 못 피네. 어닝 필라 그랬거든요. 바람이 세서 어닝 못 핍니다. 자, 이 어려운 상황, 상황을 <laughs> 어떻게 헤쳐나갈지. <laughs> 역마살TV.
아, 그럼 내가 접근을 못 하겠는데? 일단은 위에가 어떤지 보고. 우와, 무서워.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거든요. 오자, 어디 보자. 아, 실리콘이 삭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죠? 요 사이드. 아, 실리콘을 덕지덕지 한번 발라봐야 되겠다. 비도 오고 이거. 아씨, 죽기 딱 좋은 날씨인데. 일단은 후진을 보여줘야 되는데, 참, 제가 잘 못해요. 감 따러 오셨어. 아이고 형님, 감 따십니까? <laughs> 아니 아니, 저 들어왔다가 철물점에 뭐 사러.
오늘 일 안 하나?
아, 일하고 왔죠 벌써.
아, 토요일 오전 했구나.
예.
아, 아, 누구라고?
아, 이거 괜찮은 거예요 형님?
어?
물 안 넘어 이거?
괜찮아. 저, 저거, 우리 집에 하는 차라가지고 미안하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 예. 저 형님은, 아, 제가 되게 존경하는 분이에요. <laughs> 왜 존경하냐면 제가 본 맥가이버 중에 최고의 맥가이버예요. 네. 전자장비 이렇게 고치는 게 아니라 집도 잘 지으시고 자기 집을 거의 뭐지 뭐 뚝딱뚝딱 뭐 도저히 혼자 할 수 없는 일을 혼자서 다 하셨어요. 와, 포크레인도, 미니 포크레인도 하나 갖고 계시고, 하여튼 정말 정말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입니다. 최고예요. 예, 제가 자주 가는 철물점이에요. 예. 집 앞에 이런 철물점이 있어서 슈퍼는 없어도 철물점은 있습니다. 아, 아, 간이 슈퍼 역할도 합니다. 지, 지붕에 물이 새서 그거 막으려고 하는 실리콘.
예. 무슨 색깔 드릴까요?
아, 색깔만 고르면 되는 거예요? 다 똑같아요?
예.
예, 까만색. 예.
까만색 몇 개?
한 개면 될 것 같은데?
어, 물기 있으면 안 붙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물기 없어야 되지.
아, 그래. <laughs> 고맙습니다.
잡사.
예. 비가 오고 비가 새니까 <laughs> 그 다른 분들도 실리콘 사러 가, 사러 오시는 분들이 있었나 봐요. 예. 그러니까 저는 실리콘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래갖고 실리콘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물기가 있으면 안 된대요. 유튜브에 실리콘 써놓은 법을 좀 배워야겠네요. 안 보이지만 보이는 것 같이.
어. 안 보여요. 하지만 보이는 것 같이. 자, 이거 빼고 모터가 이쪽에 있거든요. 자, 얘를 빼려면 연장을 갖고 와야 되죠. 전동 드릴. 남자는 전동 드릴. 자, 이제부터 되게 힘들 거예요. 되게 힘들 거고, 당연히 힘들 거기 때문에 예상을 해야 돼요. 하면서 힘들면 슬퍼지기 때문에. 자, 이거 다 뜯어야 돼요. 오케이. 통영에서도 이거 한번 고쳤거든요. 아, 어찌나 힘들던지. 아, 이거 보고 싶나? 어, 물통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근데 그지 같은 건 이 물통을 빼려면 여기, 여기 모터를 빼야 되는데 그 위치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야, 능숙하다. 이야, 능숙하다. 뭔가 상남자 같지 않습니까? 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 해봤다고. 자, 이렇게 이렇게 캠핑이 어렵습니다. 이런 거 다 해야 돼요. 참, 제가 뭐, 뭐 이런 거 할 줄 알겠어요? 거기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캠핑 하고 싶죠? 음, 아야! 결국 뭐 다 하시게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다 이 짓 다 하셔야 돼요. 몽키 스패너. 몽키 스패너는 색깔 들어간 게 약간 간지나요? 아, 사이즈 안 맞는다. 그리고 얘처럼 생긴 거는 크기별로 갖고 있으면 좋아요. 고무를 이렇게 뽑아야 되고, 그러면 이것도 풀어야 되는데, 상남자는 어떻게 뽑을까? 아, 또 상남자의 연장 보여드려야지. 그 다음에 절연 테이프.
저런 테이프 있죠? 있어요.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자, 캠핑 카라반 몇 년 하시면 다 이렇게 기술자가, 기술자가 됩니다. 얘를 상남자는 어떻게 빼냐? 뭐 이거 껍데기 벗기고 앉았겠어요? 보이나? 어. 저런 테이프 뭐 벗기고 뭐 못해. 잘라버리지. 아이야. 잘라버렸는데 큰 실수했다. 와, 이거 전기 내리고 해야 되는데 자르는 순간 이거 나갔을 텐데, 휴즈 나갔을 텐데. 사나이 갈 길 갑니다. 중국산 워터펌프. 아, 이 전선 자르는 순간 휴즈가 나갔을 거예요. 정상이라면 휴즈가 나가죠. 어떻게 하냐고요? 다 해봤으니까. 다 이 짓거리 해봤으니까 알죠. 참나. 자, 중국산 펌프 개봉기 이런 식이에요. 뭐 아주 테이프로 난도질을 해놨어. 아, 펌프 두께가 안 맞는데, 두께 이게 삼선이거든요. 펌프가 삼선. 잠깐만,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만 있는 거 아니야? 참, 이렇습니다. 제가 이 펌프 보셨죠? 여기 Made in Germany 이렇게 써 있는데 최악이에요. 최악. 못 써 이거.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음, 얘 풀고, 아니지, 길이를 먼저 재보자. 길이를 딱 쟀을 때 약간 모자른데? 약간 모자른데? 응? 약간 모자라? 길이가 약간 모자라? 요렇게. 야, 요거 길이가 모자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남자는 짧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음? 아야야야.
길이가 모자랄 땐 어떻게? 십칠 반, 십칠 반. 그렇지. 십칠 반. 얘 조금 늘리고, 그쵸? 얘 조금 늘리고, 얘 조금 당기고. 그러면 십칠 반. 펌프는 됐어요. 펌프는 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기가 나갔는지 한번 봅시다. 아이고야, 이렇게 쭈그리고 앉는 게 힘든 사람들한테 이런 걸 시키면 안 돼. 아, 전기 안 살아있구나. 그렇지, 안 살아있지. 저게 수도가 올라와야지 전기가 살아있는 거지. 바보. 이렇게 바보예요, 제가. 이렇게 하고, 어, 색깔이 똥색 파란색, 똥색 파란색끼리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요? 왠지 그러면 될 것 같은데. 되나? 되지, 되지, 되잖아. 오케이. 지금 도중에 얘를 일단은 얘를, 그렇죠, 길이가 맞아. 이렇게 했죠? 그리고 이렇게 가조립을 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고무 바킹을 넣고, 되네. 고무 바킹 넣고, 음, 넣고. 자, 이제 연결. 파란색은 파란색. 일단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되나 한번 봅시다. 되나? 에이씨, 물을 다 뺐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테스트가 안 되네. 자, 일단 모터를 바꿨어요. 그 나쁜 새끼 Made in China하고 Made in Germany 요거 얘는 못 쓰는 애요, 완전히. 그리고 수도 다시 물을 받아야 되죠. 아이고 힘들다. 저기 물을 받아야 돼요. 우와, 시커먼 거 봐. 제 감을 왜 싫어하는지 알겠죠? 이거 보세요. 이거 이 모양이야. 감이 보통 쓰레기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laughs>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laughs> 빰빠라바 빰빰빰빰빠라바. 물이 나올까요? 안 나올 것 같은데? 물이 없어서? 설마 물이 없어서는 아니겠지? 잠깐만. <laughs> 이거 안 되는데? 아니잖아. 응? 뭐가 잘못됐지? 뭐가 잘못됐을까요? 참나. 반대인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대일까요? 전혀, 전혀 반응 없죠? 막혔나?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아, 호기롭게 했는데. 아, 정말 방향이 틀렸을까? 그러면 수도 배관이 막혔을 수도 있죠? 그죠?
물 쏟아지는 거 봤어요 혹시? 나, 아, 물 쏟아지는 걸 봐야 되는데 쏟아지네. 아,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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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관 배관 문제다. 배관이 어디가 막혔나 본데요? 엄청 막힌 것 같은데? 막혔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뚫어야 되는데 난 배관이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이게 배관이 막힐 수가 있나? 이물질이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게 진짜 막혔네. 아, 중간에 밸브가 있나? 설마, 어? 밸브가 있구나. 내가 보기엔 이 밸브가 고장난 것 같은데, 역류방지 밸브가 일로는 가고 거꾸로는 안 가고 그러네. 근데 이게 밸브가 고장났을 것 같은데 일단은 뚫어보는 거로. 뭐가 터졌을 것 같아. 자, 되긴 되네요. 일단은 되긴 돼요.
와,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돼요. <laughs> 예, 뭔가 됩니다. 일단은 어, 고압을 불어서 뚫었는데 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뭐 수도 배관 나가는 건 괜찮은데, 예, 온수 보일러가 되게 비싼 거거든요. 알데 보일러라고. 와, 그거 나가면 이제 뭐 답 없어요 진짜. 음. 그러니까 카라반을 선택하는 기준은 옵션이 얼마 있냐 뭐 이런 게 아니라 기본 이런 물 새느냐, 어, 보일러 아주 기본적인 거 있, 있잖아요. 어, 이 보일러 혹시 새는 데 있나? 일단 온수만 틀어볼까? 온수만 틀어보고 온수 내보내보고. 음. 다행히 아까 그 고압을 불었으면 여기가 다 터지는 거죠. 보면 이런 연결 부위가 다 터지는 건데, 봐서는 안 터진 거로 봐서는 집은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뜨거. 온수 팍팍 나오죠? 진짜 이렇게 전기 막 쓰고 있죠. 자, 됐습니다. 됐으니까, 그죠? 됐으니까 이건 된 거야. 된 거, 된, 된 상태는 빨리 닫아야 돼. 빨리. 뭐 이거, 아, 뭐 더 하고 하면 안 돼. 더 하면 안 되고 빨리 끝내야 돼요. <laughs> 됐어. 물 나오면 됐지 뭐. 안 그래? 그리고 독일산 얘는 죄가 없는 걸로. 내가 보기엔 저 밸브 때문에 역류 밸브를 왜 달았을까? 역류 밸브가 있으면 안 되나? 보세요. 이제. 음.
자, 물펌프 고쳤고요. 마지막으로 물 나오나? 오케이, 물 나와. 됐어. 응. 물 나오면 된 거야. 아샤, 아샤. 오케이. 중국산이 훨씬 조용하고요. 힘이 약간 약한데, 어, 카라반은 오히려 힘이 약한 게 좋아요. 왜? 물을 아껴 쓸 수 있으니까. 으이샤, 펌프 고쳤어. 하, 선생님들, 제가 펌프를 고쳤어요. 아, 집집마다 컴프레셔 하나씩 있잖아요. 그걸로 뚫었어. <laughs> 보니까 이 무슨 돌가루 같은 것들이 다 막힌 것 같아요. 이제 천장, 천장 해야 되는데 문 열어놨더니 이제 파리들이 다 들어왔어. 하고 정리하고 파리 또 잡아야 돼요. 하, 일단은 저도 좀 쉬어야 되겠다. 쉬고요. 이 차로 비 올 때까지, 비 그칠 때까지 기다리고.